미니족으로 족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찬물에 3시간 정도 핏물을 빼줍니다.
비슷한데?
깨끗하게 손질한 족발을 씻어줍니다.
오늘은 족발 12족을 삶습니다. 친구 것까지 같이 삶아서 나눠 먹겠습니다. 1차로 한번 끓여 주겠습니다. 1차로 한번 튀겨내고 깨끗이 씻어줍니다.
족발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모유의 질을 높여주고, 에? 모유의 질을 높여주고, 나는 몸 안 되겠는데.
물은 좀 넉넉하게 받습니다. 족발 잠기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더 올라올 만큼 그렇게 물 받으면 되고요. 월계수잎도 넣고요.
안 되는데, 허리 다치면 야단 맞는데.
1시간 50분 정도 끓일 예정입니다. 1시간 50분에 뚜껑 열고 30분, 뚜껑 닫고 1시간 20분 요렇게 하고요. 양념은 지금 넣겠습니다. 양파 그냥 통째로 넣습니다. 대파, 황기팩, 대추는 뭐 두 개밖에 없네요. 한 20개, 생강, 통후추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30개 정도. 간장 300ml, 50ml 정도 되고요. 50g, 초 100ml, 맛술 100ml, 된장 한 숟갈, 물엿 100ml. 계피 넣으면 좋은데 계피 대신 수정과 넣겠습니다. 2컵 소주 100ml인데 좀 많을 것 같네요. 요렇게 뚜껑 열고 30분 끓이겠습니다. 뚜껑 열고 한 30분 끓였습니다. 이제 뚜껑 닫고 끓이겠습니다. 1시간 40분 정도 삶았고요. 이제 건져 보겠습니다. 야들야들하게 잘 익었습니다.
미니족 15,000원치 샀는데 이래 많습니다. 요래 만들어 놓으면 애들 간식거리로 좋고 저녁에 친구 만나서 맥주 한잔 하기 좋습니다.
요렇게 20분 정도 식히겠습니다. 냄새 좋습니다. 불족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 달아 놓겠습니다.
양이 많아서 무슨 족발집 같습니다.